곰팡 광산에 있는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. 늘었다가 줄었다가 버섯의 숲. 뭐야 이거? 드릴이네. 뭐야 이거? 이거 뭐 숨어 있어? 아이고, 숨어 있진 않고 동전이 나오네요. 호박을 깨뜨리면. 이거 뭐지? 뭐야 이거? 되게 신기한 몬스터들이 많습니다. 여기. 올라. 저기 뭐 있다. 아, 저거 어떻게 먹지? 아, 저걸 먹고 싶은데. 여보세요, 먹고 싶어요. 아, 요렇게 점프? 오케이. 아, 별게 아니네요. 그냥 드릴이었습니다. 저렇게, 오, 저렇게, 잠깐만. 얘 왜 빛나지? 얘 왜 빛나죠? 아, 뭐 숨어 있었구나. 잠깐만. 너 때리면은, 오케이, 잡을 수 있네. 오, 여기 빨간색 호박이 숨어 있습니다. 아, 배지를 달았는데 이런 기능이 있네요. 이렇게 하면, 안 돼! 일단 플라워 코인 하나 먹었고요. 뭐지? 잠깐만. 저것도 빨간색 토가 있네. 여기 뭐가 없겠죠, 근데? 없을 것 같아. 예. 드릴. 잠깐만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? 이렇게 하면, 오케이. 오, 예. 이런 건 좋네요. 오, 잠깐만. 저 위에까지 못 가죠? 아, 여기까지 못 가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뚫리고. 호박이 엄청 크네. 짜잔. 아, 버섯에도 들어갈 수가 있구나.
오케이. 얘는 또 왜 특이하게 생겼지? 잠깐만, 얘를 잡아가지고. 안 돼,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어이! 오케이. 이 땡이야? 어어! 또 뭔가 숨겨진 스테이지가. 아, 숨겨진 스테이지가 아니었네요. 자, 드릴 먹어주고. 뭐가 있나 보다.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. Wonder Seed Flower Coin은 아닌 것 같은데. 오케이. 자, 원더 시드를 얻기 위한 여정에 시작했는데, 이게 뭐야? Jumping Jack Pumpkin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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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왠지 호박을 터트리면 안 될 것 같아요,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 점점 높아지는데? 뭐가 떴다, 떴다. 저기 있다. 아, 세 번째. 두 번째 플라워 코인 또 놓쳤어. 아이고. 그린. 오케이. 오케이. 아이고. 몬스터였구나. 자, 통과. 그런데 두 번째 플라워 코인을 놓쳤다. 이거, 그래, 빵댕이로도 때릴 수 있잖아. 자, 스테이지는 클리어 했는데 두 번째 플라워 코인을 못 먹어서 한 번 더 플레이를 해야겠습니다. 두 번째 플라워 코인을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플라워 코인을 먹으러 왔는데 배지를 바꿔 달고 왔어요. 웅크려 높이 점프. 여기 뭔가 있는데 여기로 올라갈 수가 없어가지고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었던 건가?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? 아, 저기 있구나. 저거 어떻게 먹지?
잠깐만. 이걸 타면은, 아, 요렇게 올라가는구나. 여기 숨어 있었네요.